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쉬운 성경으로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해 온 것처럼 죽은 자들의 부활도 한 사람을 통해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날을 기념하는 날이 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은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 그 부활의 은혜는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 날까지 세대 세대를 거쳐서 생명의 부활에 초대받을 대상들을 그렇게 모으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심판날이 되면 모두 새로운 육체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이 믿음이 없다면 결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믿지만 부활에 대해서는 의문을 갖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아직 믿음이 연약하여서 그것까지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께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앞으로 자신도 그렇게 부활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이 허락된 구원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들 부활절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것이 이 계란일 것입니다. 계란을 왜 부활절에 주게 되었고 언제부터 주게 되었는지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계란을 주고받는 것이 이교도적인 풍습에서 기원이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풍요를 상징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 계란을 서로 나눠서 그렇게 까먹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시는 것을 상징한다는 것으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뭐 어찌 되었든지 좋은 의미로 그렇게 무덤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시고 또 그것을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주신 것에 대해서 그렇게 계란을 나눔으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계란하면은 또 한 가지 떠오르는 것인데, 이건 부활절 뭐 계란 의미와는 상관이 없지만 이런 논쟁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계란을 두고서는 논쟁을 했는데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닭이 먼저야 계란이 먼저야. 도대체 세상에 무엇이 먼저였을까? 이것을 철학자들이 많이 논쟁을 했다고 합니다. 이 계란이 부화를 하려면은 암탉이 품어야지 이 계란은 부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려면은 닭이 있어야 되는데, 어미 닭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또 그 닭이 있으려면은 병아리 시절이 있어야 되고, 그 병아리는 또 알에서 그렇게 나와야 되고, 그러면은 무한 반복으로 이 논쟁은 계속 진행이 됩니다. 계란, 닭. 계란은 어디서 왔을까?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봐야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뭐부터 창조 때 만드셨어요? 계란을 먼저 만드신 건가요? 아니면 닭을 먼저 만드셨나요? 그런데 성인 닭이에요? 병아리예요? 또 그것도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아기부터 만드셨을까? 아니면 성인으로 그렇게 만드셨을까? 생각을 해본 적 없습니까? 아담을 만드실 때 청소년인지 아니면은 초등학생 정도, 유치원 정도? 아니면 갓난애기, 도대체 어느 연령대로 만들었을까? 성인으로? 한 사십 대? 아니면 삼십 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근데 문제는 그렇게 아기로 만드셨다면은 모유는 누가 먹입니까? 아담도 하와도 뭐 엄마가 없으니 누가 보살피고 누가 모유를 줘서 그렇게 성장을 시킵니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면은 온 세상 피조물들은 아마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이 성체부터 성인부터 그렇게 만드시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온 세상 피조물은 아마 그 시작점이 부모로부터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계란이 먼저입니까? 닭이 먼저입니까? 당연히 닭이 먼저입니다. 돌볼 대상을 먼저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출발점을 부모를 지으시고 그 다음에 생육하게 하셔서 이렇게 자녀를 낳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그렇게 생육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이 아담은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흙으로 그렇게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부모님의 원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담은 하나님을 배신한 죄로 죽음이 찾아오는 그런 존재가 되었고 죽음의 원조가 되었습니다. 죄의 원조가 되었습니다. 그는 생명의 시작이요 사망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후대까지 진행이 돼서 우리는 그 아담이 살던 대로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태어나고 죽고 이 저주의 사슬이 계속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생명으로 시작해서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그것이 현실이 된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삶과 죽음이 계속 연속이 된 이 세상에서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을 끊어버리는 그런 존재가 이 땅에 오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그런 저주의 사슬을 끊어버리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오실 때 완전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증명이 되지 않습니까? 진짜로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신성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완전한 신이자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처럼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죽은 이후에 끝이 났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분은 신성을 가지셨기 때문에 그 죽음을 이길 권리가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비록 보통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은 죽을 수밖에 없는 몸이셨지만은 그분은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들의 죄의 사슬을 끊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셨지만은 인간의 몸을 겪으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담으로 시작된 그 삶과 죽음의 저주의 그 사슬을 끊어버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보란 듯이 이 사망에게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셔서 지금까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까? 그분의 부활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새로운 피조물의 도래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된 이유는, 주된 목적은 바로 이렇게 예수님처럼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분을 믿음으로써 그렇게 되게 하시려고 그렇게 계획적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영생, 그것의 원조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이어받는데 모두에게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영생이 모두에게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부활을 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그런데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심판을 받지 않는 대상을 말합니다. 생명의 부활을 얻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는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영광스러운 그 부활을 얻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만 허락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에서 삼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그의 손에 맡기셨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영생이 있지만 아들을 거역하는 사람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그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그런 사람의 부활은 바로 영생을 얻게 되는 부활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예수님 환영합니다. 뭐 거기서 끝납니까? 바로 자기 자신에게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나를 살리시기 위한 부활이다. 이후에 나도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 꼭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나머지는, 나머지 사람들은 어찌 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도 마지막 날에는 부활을 합니다. 그런데 제이의 사망을 맞이하게 됩니다. 두 번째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물론 마지막 때에 부활을 하게 되지만, 썩지 않을 육체로 부활을 하게 되지만, 그런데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제이의 죽음이 기다리게 됩니다. 그것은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에서 십오 절을 보면, 또 나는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분 앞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들이 모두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생명책이 펴져 있고 다른 책들도 펼쳐져 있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각기 행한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다와 죽음과 지옥도 그 안에 죽어있던 자들을 다 토해냈으며 그들 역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받았습니다. 죽음과 지옥이 불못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못이 두 번째 죽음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누구든지 다 불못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구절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그러나 비겁하고 믿지 않는 자, 악을 행하는 자, 살인하고 음란한 자, 마술을 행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에게는 유황이 타는 불못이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이것이 두 번째 죽음이다. 뭐 부활절의 심판에 대한 구절이 뭐 마땅하지 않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 부활의 의미는 세상에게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곧 제이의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아프고 괴롭다고 해서 그냥 끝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죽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목숨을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지옥에서는 벌레도 죽지 않으며 불이 꺼지지도 않는다. 모든 사람이 소금 절이듯 불로 절여질 것이다. 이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즉 그들은, 즉 그들의 부활은 죽을 수 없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아프고 괴롭지만은 그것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 때 포기하고 싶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주저앉고 싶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회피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습니다. 죽음으로 회피할 수도 없고 계속 아픔으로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도 부활이 있는데 그것은 아픔의 부활이 아닙니다. 위로의 부활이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영광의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슬플 일도 없고 더 이상 눈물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아플 일이 없게 됩니다. 영원한 육체로, 영광의 육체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조금 전 읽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그 말씀, 그 팔 절 그 위로 삼에서 칠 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에서 칠 절. 보좌로부터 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이제는 죽음도 슬픔도 울음도 아픔도 없으며 모든 옛 것들이 다 사라질 것이다. 그때 보좌에 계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하겠다. 내가 네게 하는 말은 진실하고 참되니 이것을 기록하여라.
또 그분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며 처음과 마지막이다. 내가 목마른 자들에게 생명수 샘물을 거저 주겠다. 승리한 자들은 누구나 이것을 받을 것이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부활은 우리를 통해서 최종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사망과 저주의 역사가 드디어 마무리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 마무리하는 데 동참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되게 하여서 드디어 그 부활의 영광이 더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사람의 수가 다 차게 되었을 때 예수님처럼 부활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것 그 자체를 믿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냐 계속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정말 좋은데 가난한 자를 돕고 약한 자를 그렇게 돕는 것은 정말 좋은데, 그래서 사람들은 부활하셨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의미가 없게 됩니다. 부활이 대단해서 놀라운 능력이어서 그래서 그래서 그냥 갖다 붙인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이 주는 의미가 하나님의 계획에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전 죄의 시대를 마감하고 다시 새롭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창조는 흙으로 창조를 했습니다. 이 인간을 흙으로 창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흙에서 나온 존재가 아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담의 창조를 끝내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아담, 즉 하늘로부터 지은 바 되신 죄 없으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새 창조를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흙으로 지은 그 아담에게 하나님께서는 생기를 부어 넣으셨습니다. 지금의 우리도 비슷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비록 이 흙으로 지은 바 된 그 아담의 육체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넣으시게 됩니다. 바로 성령을 부어 넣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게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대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지은 바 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이 땅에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임하지 않은 그런 존재들은 지옥에서 지옥으로 모두 가게 돼서 그곳에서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이러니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을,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그렇게 만들게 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부활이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놀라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죽음을 피할 방법을 오늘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뭐 노화가 병이라고 그렇게 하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죽지 않는데 죽게 되었다는 것, 이것이 질병이라는 것입니다. 노화 자체가 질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치료할 방법으로 오랜 세월 동안 지금까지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유전자의 변형을 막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사람이 그것으로 영원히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심판날을 정하셨습니다. 이전의 옛것은 모두 끝나도록 심판날을 정하셨습니다. 아무리 예전에 흙으로 지은 바 된 이 옛적 그 육신에 별짓을 다 하더라도 결국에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대로 그 옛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을 위한 부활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맞이할 그 부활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심판날을 정하셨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은 사람들은 다시 새하늘과 새 땅에 살게 하실 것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된 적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 새 땅에 임하지 못합니다. 그 부활의 은혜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혜택으로 선물로 주시게 됩니다. 그 구원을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모두 선물로 주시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단지, 단지 교회에 와서 믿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성령으로, 성령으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부여된 인생에 대해서 새롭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담을 따라 흙으로 가게 그렇게 불려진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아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예수님을 따라서 부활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불려진 인생들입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지금 특별한 존재가 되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육체는 가졌지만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한 그런 자격이 여러분에게 부여된 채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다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삶이 어떠하든 간에 반드시 예수님을 꼭 붙잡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내버려 두고 천국만 약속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이 고달픈 삶에서 이기고 견뎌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자신에게도 연관지어서 감사함으로 그렇게 소중하게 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기 자신을 너무나 가볍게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그렇게 지불된 존재들인데, 그리고 부활의 목적이 된 존재들인데, 우리는 자기 자신의 인생 너무나 가볍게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기가 부활하는, 자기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자기 현재 살고 있는 모든 삶들을 그래서 의미 있게 다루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그것이 있어야 됨을 깨닫고 받아들이게 도와주시옵소서. 느낄 수는 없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을 살리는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그 부활에 대해서 인정하며 살게 도와주시옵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그 지옥으로 향하는 인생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고 지옥으로 가지 않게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다리던 잃어버린 영혼을 그래서 하나님께 인도하는 존재들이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